제10화 고파도 야간 해루질. 지난 7월 8일 목요일 해루질을 좋아하는 친구 두 명이 고파도에 놀러왔습니다. 저는 수업을 마치고 친구들과 함께 저녁을 먹은 뒤 8시 정도에 해가 지기 시작해서 그때 바다로 갔습니다. 친구들은 여러 가지 장비들이 많았습니다. 해루질을 해서 잡은 해산물을 넣을 수 있는 저런 빨간색 조가통, 채집망, 그리고 헤드랜턴. 우리는 부푼 꿈을 안고 바다로 달려갔습니다. 해루질의 경험이 있는 친구들은 고파도 바닷속이 맑고 시야가 잘 나온다면서 박하지와 낙지, 소라 등을 줍줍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해루질의 재미를 보기 시작했는데요. 와우, 미역인가?
껍질죠.
어! 낙지! 야! 잡았어! 이야, 대박.
어? 어, 좋아.
아, 이건 진짜 조그맣다.
근데 신기한 건 쟤들도 속에 알찼.
다니까.
전혀 안 잡을 거 아니야? <laughs> 참복인가?
1시간 반 정도 해루질한 결과입니다. 키조개 하나, 박하지 수십 마리, 낙지 약 30마리, 소라 한 통. 남자 셋이서 1시간 반 동안 해루질한 결과치고는 꽤 성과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각자 목, 팔, 다리, 전신에 모기에게 10방도 넘게 물렸습니다. 물때만 맞는다면 고파도가 해루질하기 참 좋습니다. 그런데 모기 퇴치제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고생했으니까 이제 먹어야 되겠죠? 소라는 숙회로 해먹고 마리당 5,000원 정도 하는 세발낙지는 살짝 데쳐서 이렇게 초장에 찍어 먹었습니다. 마무리는 역시 해물라면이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